여기 배당주 분석하는 유튜버가 있습니다. 고점 대비 팔십 퍼센트 하락한 주식입니다. 매년 매출이 상승하고 있는 중인데요. 망하지 않는 배당 주식입니다. 과연 어떤 종목일까요? 오늘도 황금거북이와 함께 공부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꼬북꼬북 가시죠. 투자의 시작이 되는 재무제표를 보겠습니다. 매출이 매년 상승하는 주식은 좋은 주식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천십구 년부터 이천이십삼 년까지 매년 매출이 상승했습니다. 영업이익은 이천이십 년부터 사 년 동안 상승했지요. 오 년 연속 영업이익에 당기순이익까지 훌륭합니다. 영업이익률은 십일 퍼센트에서 십칠 퍼센트 사이로 안정적이며 보통 수준입니다. 그래도 이천이십삼 년에 최고 실적을 기록한 주식입니다. 분기 재무제표도 보겠습니다. 최근 분기 매출액도 상승 추세입니다. 최근 모든 분기에 영업이익과 당기순이익을 잘 기록했습니다. 직전 분기 대비 실적도 상승했고 전년 동기 대비 이천이십사 년 이 분기 매출과 영업이익도 모두 상승한 상태입니다. 최근 분기 재무제표 때문에 주가가 하락할 요인은 찾을 수 없습니다. 영업이익률이 보통 수준이었던 주식입니다. 그런데 오 년 평균 알오이는 십 퍼센트 이하입니다. 그래도 이천이십이 년과 이천이십삼 년 알오이는 십 퍼센트를 넘겼습니다. 최근에는 상승하는 모습이 보입니다. 하지만 전체적으로 보면 아직은 부족하지요. 그래도 이 주식은 매우 특별한 부분이 있습니다. 바로 부채 비율입니다. 부채 비율이 백 퍼센트 이하만 되어도 훌륭한데 이 주식은 부채 비율이 이십 퍼센트 이하입니다. 삼 년 동안 평균 이십 퍼센트 이하를 기록하고 있지요. 이천이십사 년 이 분기 부채 비율은 십이 퍼센트밖에 되지 않습니다. 매우 낮은 부채 비율에 높아지는 유보율은 좋은 재무 안정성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오늘 분석할 주식은 신일제약입니다. 유나이티드 제약 주식을 보다가 함께 본 종목인데 본 김에 분석을 올리는 것이 좋을 것 같아서 올립니다. 오십이 주 최저가가 아니지만 그래도 공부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했는데요. 이름에서 알 수 있듯이 신일제약은 제약업종에 속해 있습니다. 황금거북이가 좋아하는 배당 주식이죠. 다만 시가총액은 천억 이하 소형 주식입니다. 좋은 재무제표를 가지고 있습니다. 매우 좋은 재무 안정성도 있습니다. 그런데 알오이가 조금 아쉬운 신일제약입니다. 주가를 보면 고점 대비 팔십 퍼센트가 아니라 팔십육 퍼센트 하락했습니다. 그런데 이상합니다. 오 년 동안 매출은 상승했는데 주가는 많이 하락했으니까요. 그리고 이 년 동안 주가는 보합 추세입니다.
기업 개요를 보겠습니다. 신일제약은 천구백칠십일 년에 설립되었습니다. 황금거북이보다 나이가 많은 주식은 오랫동안 생존하는 능력이 있다는 뜻입니다. 주요 주주가 삼십육 퍼센트 보유하고 있는데 외국인은 겨우 이 퍼센트 투자 중입니다. 원래 미래 성장성이 높은 주식은 외국인이 투자를 많이 하는데 신일제약 주식을 잘 모르는 것 같습니다. 이런 경우 대체로 수출 비중이 낮은 경우가 많지요. 저는 뭐 오랫동안 주식을 보면서 시가총액과 외국인 보유 비중만 보아도 이 주식이 수출을 많이 하는 주식인지 아닌지 구분을 할 수 있습니다. 실제로 수출 비중이 삼 퍼센트에서 오 퍼센트 사이로 낮은 신일제약입니다. 수출을 조금만 한다는 것은 우리나라같이 좁은 내수 시장에서 사업을 한다는 뜻입니다. 시가총액이 낮을 수밖에 없겠죠. 그래도 사업보고서를 보니 이런 내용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임대 수입이 있는 건데요. 임대 수입이 있다는 것은 회사 건물을 보유하고 있다는 뜻이고 저 피비알 주식이라는 뜻입니다. 하나 더 확인할 부분이 있습니다. 매출에서 황사 마스크 판매가 보입니다. 이천이십 년 주가가 왜 올라갔는지 대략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천이십 년 화장지 주식 중에서도 마스크 매출이 겨우 일 퍼센트 매출인데도 불구하고 주가는 상한가를 갔었던 시기가 있었죠. 신일제약도 비슷했을 것입니다. 그래도 사업 보고서를 보니 전체적인 매출은 상승 추세라서 다행입니다. 매년 매출은 오르고 있으니까요. 연구개발 투자 금액은 매년 상승하고 있습니다. 미래 성장성 상승 요인이 됩니다. 다만 매출액 대비 투자 비중은 오 퍼센트 수준입니다. 제약업종 대비해서 보면 낮은 편이죠. 매번 비교하지만 삼성바이오로직스와 셀트리온의 매출액 대비 연구개발 투자 금액은 이십 퍼센트가 넘습니다. 시가총액이 작아서 신일제약은 타법인 투자 현황이 없을 줄 알았습니다. 그래도 사업협력 목적으로 지분 십 퍼센트 이하를 투자하는 주식은 두 개가 있는데요. 아쉽게도 엠비피 헬스케어 주식은 단기 순손실 규모가 조금 큽니다. 물론 지분 관계가 크지 않아서 다행이기는 하지만 주가 하락 요인이 될 수 있습니다. 전통적인 투자 기준으로 신일제약 주식을 보겠습니다. 동일 업종의 피이알은 백 배인데 신일제약의 이천이십사 년 이 분기 피이알은 다섯 배입니다. 참고로 이 피이알은 오 년 기준으로 보더라도 제일 낮은 수준이지요. 그럼 피비알은 어떨까요? 이천이십사 년 이 분기 피비알은 영 점 오구 배입니다. 오 년 기준으로 보더라도 제일 낮은 수준입니다. 성장 업종인 제약 주식인데 저 PER, 저 PBR 주식입니다.
황금거북이가 좋아하는 배당 부분을 보겠습니다. 배당 성향은 아쉽게도 낮습니다. 하지만 재무제표는 좋은 주식이지요. 그래도 배당 수익률이 낮은 것은 아쉽습니다. 황금거북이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배당 수익률은 낮아도 없는 것보다는 훨씬 좋다고 보는데요. 낮은 배당금도 조금씩 상승 중입니다. 최근 사 년 동안 배당금이 상승했지요. 신일제약은 이십사 년 연속으로 배당을 지급하고 있습니다. 배당 연속성도 있고 좋네요. 뉴스를 보겠습니다. 사업 다각화 가시밭길이라는 부정적인 뉴스 제목이 보입니다. 내용을 읽어보면 사업 다각화를 하고는 있는데 조금 아쉽다는 말이 나옵니다. 우리는 신일제약 재무제표를 먼저 보았습니다. 재무제표는 좋았고 재무 안정성은 매우 좋은 주식이었죠. 이런 현금 창출 능력을 이용해서 사업 다각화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신일제약은 화장품 사업과 건강기능식품 사업에 도전을 했는데요. 처음부터 잘하는 사람은 없듯이 성과는 미비한 상태입니다. 문제는 십이 년 동안 하고 있어도 그렇다는 것입니다. 황금거북이는 그래도 도전하고 있다는 점에서 좋은 점수를 줄 수 있습니다. 신일제약 주가가 하락할 요인은 무엇이 있을까요? 내수 위주로 사업을 하고 있습니다. 배당 수익률도 낮은 편이지요. 시가총액 역시 낮아서 아쉽습니다. 제약업종이지만 연구개발 투자 금액이 부족합니다. 아무래도 소형 주식이라서 한계가 있을 수 있습니다. 이천이십 년 주가 상승은 전염병 사태 때문에 특수한 상황입니다. 실적과 관계가 없는 상승이었습니다. 그러니까 과거 고점을 생각해서 투자를 하지 마세요. 신일제약 주가가 상승할 요인은 무엇이 있을까요? 오 년 연속 매출이 상승하고 있습니다. 좋은 재무제표에 매우 좋은 재무 안정성을 가지고 있지요. 저 피이알에 저 PBR 주식입니다. 오 년 기준으로 보아도 제일 낮은 수준이지요. 이십사 년 연속 배당을 준다는 것도 장점이 될 수 있습니다. 미래 성장성이 높은 산업에 있는 주식입니다. 신일제약의 주가는 아쉽게도 저점 구간도 아니고 저평가 구간도 아닙니다. 지금 칠천 원이 조금 넘는 주가인데 육천오백 원 아래로 내려가야 저평가 구간이 될 수 있습니다. 참고로 신일제약의 매물대는 만 팔천 원대에 형성되어 있는데요. 아마 이천이십 년에 크게 물린 사람들이 남아있어서 그런 것 같습니다. 현재 주가 흐름을 보면 이 년 넘게 보합 상태입니다. 상승을 위한 힘을 모으는 중일까요? 일단 재무제표가 좋으니까 긍정적으로 보겠습니다.
황금거북이의 신일제약 주식 요약노트입니다. 매출은 오 년 연속 상승하고 있고 이익도 잘 기록합니다. 재무 안정성은 매우 좋지만 주가가 저평가 구간이 아닙니다. 배당 연속성은 있는데 수익률 자체는 낮습니다. 전통적인 투자 기준으로 보면 저 PER, 저 PBR 주식입니다. 미래 성장성이 있는 산업이지만 내수 주식입니다. 알오이도 오 년 평균 십 퍼센트 이하이지요. 황금거북이는 신일제약 주식에 대해 별점 칠 점을 제시합니다. 투자 의견은 관심 의견입니다. 육천오백 원 아래로 내려가면 소액 매수를 시작할 수 있을 것입니다. 사천오백 원까지는 잘 안 내려가겠지만 그때는 매수 의견입니다. 재무제표가 좋아서 주가는 이 상태로 쭉 갈 수도 있습니다. 특별한 이슈가 생기면 상승도 가능하지요. 하지만 그때가 언제인지 모르는 것이 주식시장입니다. 오랫동안 사업을 하고 있는 주식입니다. 좋은 재무제표를 가지고 있는 주식이죠. 매우 좋은 재무 안정성도 훌륭합니다. 이런 주식을 황금거북이는 망하지 않는 배당 주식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제 영상을 보시고 조금이라도 주식 공부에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네요. 물론 투자의 책임은 매수, 매도 단추를 누른 본인에게 있다는 것도 잊지 말아주세요. 배당 주식을 좋아하고 투자하고 공부하는 황금거북입니다. 감사합니다.